안녕하세요. 소마51입니다. 오랜만에 영화 리뷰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서 일주일 정도는 좀 쉬었는데요. 이 영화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 좀 영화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다룰 영화는 남산의 부장들이고요. 감독은 우민호, 주연은 이병헌, 이성민, 곽도원, 이희준, 김소진 등입니다. 우민호 감독은 그 전작으로 내부자들이라는 영화가 크게 성공을 하면서 좀 한국에 어떻게 보면 주요한 감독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기대를 가지고 만든 영화가 마약왕이었는데, 이 마약왕도 역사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건을 소재로 한 영화예요. 하지만 이제 마약왕은 좀 그 뛰어난 배우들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그 영화 가지고 있는 좀 장황함, 복잡함, 그다음에 정리되지 않은 이야기, 과도한 표현 등으로 인해서 대중적으로 흥행에 실패했고 평가도 아주 좋게 하기는 좀 힘든 영화였습니다. 예, 남산의 부장들은 이제 그런 우민호 감독의 이제 그런 좀 영화가 길어요. 우민호 감독의 영화들이 이전까지 영화들을 보면 호흡이 좀 긴 편의 영화를 많이 만들었어요. 그 전작이었던 마약왕은 말할 것도 없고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었던 700만 관객을 모았던 내부자들도 영화의 호흡으로 보면 좀 장황한 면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남산의 부장들은 사실 제일 좀 큰 소재를 다루고 있습니다. 한국사에서 누구나 기억하고 있는 1979년 10월 26일에 중앙정보부장의 대통령 사살이죠. 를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김규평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지만 역사 속의 인물은 이제 김재규라는 인물이고요. 그 당시 중앙정보부장이고, 그다음에 대통령은 이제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이 궁정동의 안가에서 이 박정희 대통령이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규에게 살해당하는 거죠. 사실 이 소재를 가지고 이제 이미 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때 당시에 논란이 상당히 많이 일어났었는데, 그 임상수 감독의 그때 그 사람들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약간 임상수 감독의 영화가 좀 시니컬한 느낌의 영화라고 한다면 좀 시니컬하고 블랙 코미디적인 요소들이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그 불만인 분들도 좀 있었죠. 약간 좀 비틀어져 있으니까 영화가 반면에 이제 남산의 부장들은 좀 장르적인 영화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약간 어떤 그 복잡한 이야기들을 끌어들이지 않습니다. 이 영화에 보면 등장인물들이 대통령, 경호실장, 중앙본부장, 뭐 전 중앙본부장과 현 중앙정보부장, 그 다음에 로비스트, 아까 이제 얘기했던 주요 캐스트 5명 정도의 이야기를 거의 가지고서, 그 인물들을 가지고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 임상수 감독의 그때 그 사람들에서 한석규 씨가 맡았던 역할은 그 사건 당시에 김재규의 부하였던 인물이죠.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데 아주 뭐 그 영화의 앞부분과 뒷부분 정도에 잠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딱 아주 스트레이트하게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그 스타일은 스릴러, 느와르, 그 다음에 뭐 갱스터 무비 이런 영화예요. 저는 좀 이 영화를 일종의 그 좀 비유를 하자면 갱스터 무비에 해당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이야기는 조직 내의 이야기고, 조직 내의 2인자가 된 존재가 1인자에게 농락당하고, 그 농락당한 것에 의해서 본인도 의도하지 않은 어떤 일을 저지르게 되고, 그 다음에 최후에는 파국을 맞이하게 되는 이야기가 아주 갱스터 느와르의 영화적 플롯과 크게 다르지 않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화적 느낌도 뭐 양복, 미장센의 경우에도 뭐 청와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뭐 현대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좀 더 그런 좀 범죄 영화적인 느낌들이 많이 살아있는 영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산의 부장들은 12.6이라고 했던 실제 사건의 이야기들을 바라봅니다. 영화가 시작할 때부터 그 40일이라고 하는 한정적 시간대를 그 시간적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그 김규평 말고 이병헌 연기하는 김규평 말고 곽도원이 연기하는 박 부장, 박용각이라고 하는 인물의 뭐 플래시백이 없는 건 아닌데, 그것은 이제 이 영화에서 반복되어서 그 대통령 역할하는 이성민 배우가 연기하는 그 대사가 있어요. 그 뭐 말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말하자면 뭐 그 어떤 뉘앙스죠. 그 뉘앙스를 통해서 이 파멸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데, 반복이 되면서 우리 이 관객들은 그 대사를 강조하기 위한 시점이라고 할 수, 그 시점에 플래시백이 삽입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는 그런 남자들 사이에 그런 배신, 그 누가 배신을 했는가. 뭐 이 영화에 실제로 박용각이라고 하는 이제 곽도원 배우가 연기하는 박용각이라는 전직 중앙정보부장, 뭐 실제 인물은 김영옥이라는 인물이죠.
그 사람의 배신이라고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만 정말로 배신한 것은 누구인가? 그것은 김규평인가? 아니면 대통령인가? 아니면 경호실장인가? 뭐 이런 얘기들의 관점들이 이제 교체되는 거예요. 이 영화는 어디까지나 이 영화를 끌고 가는 거는 이병헌 배우가 연기하는 김규평이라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 김규평이라는 인물이 반드시 선한 인물로만 그리지 않아요. 뭐 우리가 역사 해석하는 데 있어서 김재규라는 인물 자체를 뭐 되게 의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또 어떤 분은 또 반대 입장에서는 뭐 배반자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영화에서 이제 그 이병헌이 연기하는 김규평이라는 인물은 혼란한 인물입니다. 그런 장면이 몇 개가 등장하는데 그 영화 속의 경호실장, 원래 실제 인물은 차지철이라고 하는 그 청와대 경호실장이었는데 그 곽상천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희준 배우가 연기하는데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누다가 원래는 이제 영화 실제로도 그랬을 건데 그 김규평의 과거의 군인 시절에 그 후임이었죠. 이 곽상천이 이제 그 대통령의 신임을 받으면서 오만방자해지니까 서로 욕을 주고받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는 막 평소에는 차분한 성격에 김규평이 되게 흥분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근히 김규평도 인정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뭐 그 영화 속에 이제 로비스트 김소진 배우가 연기하는 그 로비스트에게 협박의 언사를 한다거나 뭐 이 과거의 친구 사이였던 박용각에게 가서 뭐 말하는 장면들 같은 경우는 일종의 협박의 언사거든요. 갱스터의 그런 용어들이죠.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 이 김규평이라는 인물들이 그 정권 권력의 슬하에서 이제 인정을 받고자 하는 그런 욕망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이 김규평이라는 인물은 말 그대로 이 영화에서 실제 역사에서 이 대통령과 경호실장이 주장했던 것처럼 대학살을 하려고 했었던 그런 언사들에 대한 반발감도 있고, 동시에 대통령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충성 경쟁에서 패배하고 몰락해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같이 가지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아주 이병헌 배우가 탁월하게 연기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영화를 보고서 이병헌 배우의 연기에 대해서는 뭐 거의 이의가 없을 것 같고요. 그와 또 겨루는 이제 대통령의 인물은 영화적인 시간에서는 그렇게 많이 등장하진 않지만 이성민 배우가 또 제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는 사실은 이제 역사적 배경들을 아주 깊이 다루진 않습니다. 79년도, 그다음에 61년에 그 군사혁명이라고 자기들이 부르고 우리가 쿠데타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건 자체를 깊이 있게 다루진 않아요. 오직 권력 내부에서 벌어지는 얘기를 함축적으로 그리고 비교적 스피디하게 실제로 역사에서 그 전직 중앙정보부장이 제거되었고, 그 다음에 이 79년 10월 26일에 그 역시 이 사건이 터지는 이야기들을 스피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대립구도는 중앙정보부장 김규평, 이희준이 연기하는 곽상천이라는 경호실장과 보안사, 그러면서 이 군사독재 2기를 예고하는 인물인 또 실제 인물인 역사 인물인 전두환과 같은 유사한 인물이 등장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영화는 어쨌든 우리가 이런 역사 배경들을 살짝 이해하고 있다고 본다면 그런 복잡하지 않게 영화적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면서 이 사건의 맥락을 이해할 수 있는 라는 측면에서 흥미로운 영화입니다. 또한 배우들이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한 인물로 그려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 인물들이 갖고 있는 심리들을 잘 추적하고 있는 영화기도 해서 설득력도 갖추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 12.6이라는 사건이 어떤 인물들에 의해서 어떤 심리적 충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는가를 흥미롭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 또는 역사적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또 아니면 관심 없다고 하더라도 뭔가 좀 한국에서 벌어질 수 있는 그런 갱스터적 상황들, 실제로 권력을 쥐고 있는 인물들이 갱스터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그들의 논리가 사고와 행동들이 않았다는 것을 보려면 이 영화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산의 부장들은 이번 추석 영화 중에서 아주 진지하면서도 재밌게 감상할 수 있는 영화가 아닐까 싶네요. 네, 이상 소마 51이었습니다.